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TV 오늘은 백팔십구 번째 시간으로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 같지만 의외로 잘 모르는 주식입니다. 삼성전기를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 어떤 걸 봐야 할지 보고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제 카페 찾을 수 있습니다. 카페 검색해서 하태민 찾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뭐 제 모든 자료들 전부 다 제가 만드는 자료들입니다. 네, 데일리도 있고요. 장중 속보도 있고, 특히 음, 종목 리포트를 뭐 한 오 분만 시간 내셔가지고요, 꼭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주식 투자 수익률이 아주 달라질 겁니다. 주식 투자란 결국은요, 얼마나 기업에 대해서 아느냐, 알수록 유리하다. 그리고 제가 공지의 말씀은요, 매일 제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그 다음에 오후 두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이십 분이에요. 유튜브에서 제가 스트리밍 방송을 하니까요, 저와 함께 장중 방송을 같이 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고요. 끝나더라도 다시 보기로 장중보다 한 다섯 배 많은 분들이 보시거든요. 기업 내용 위주라서 네, 이렇게, 이렇게 삼성전기 설명드리니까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삼성전기는요, 자, 사업부가 세 개가 있습니다. component 사업부, 네, 모듈 사업부, 기판 사업부 세 개가 있는데 제일 많은 게 component 사업부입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이 기억하실 거는요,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엠엘씨씨, 그 다음에 어, flip chip ball grid array, flip chip chip scale package, 요 세 개만 보시면 됩니다. 제일 돈 되는 거는 이거고요. 두 번째는 ball grid array 비지에이고요. 세 번째가 chip scale package 씨에스피입니다. 어, 나머지는 돈이 안 돼서 이것도 지금 팔려고 지금 하다가 못 팔았고요. 요거는 사업부를 정리를 합니다. 카메라 모듈도 뭐 고만고만한 거고요. 그렇습니다. 돈 되는 게 세 개만 보면 특히 돈 되는 게 엠엘씨씨인데요. 자, 작년 삼 분기부터 적층 엠엘씨씨가 이제 적층 세라믹 condenser입니다. Multi-layered ceramic condenser 이런 뜻이죠. 그게 삼 분기부터 좋아지면서 네, 영업이익이 팍 좋아졌습니다. 음, 지금 상당히 견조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사업부별 볼 때, 음, 적층 엠엘씨씨가 있는 component 사업부가 작년 삼 분기부터 역시 수익성을 선도를 하고 있고요. 기판 사업부 이게 만년 적자였습니다. 사실. 그러다가 이제 작년 삼 분기부터 확실히 이 집도 좋아지는 게 보이죠. 다음 모듈 사업부도 막 고만고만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component 엠엘씨씨가 이끌고 있고요. 좀 전에 볼 ball grid array하고 네, chip scale package가 수익성을 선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그래서, 그래서 예, 세라믹 condenser란 거는요, 말 그대로 댐입니다. 댐. 그래서 전자 부품에 붙어서 전, 전, 전기가 안정되게 공급하도록, 음, 좀 많이 과하게 공급되면 좀 줄이고요. 부족하면 좀 다시 자기가 하는 댐 같은 성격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자 부품 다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고급, 초소형 고급 부분은 삼성전기하고 무라타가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아주 호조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여러분 스마트폰 하나, 고급 스마트폰은요, 하나당 한 천 개씩 들어갑니다. 엠엘씨씨가. 전기차 하나에는 한 만 오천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나 전자화 될수록 엠엘씨씨는 더 필요하다. 그 다음에 기판 사업부는요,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 년 초에서는 경계현 사장이 취임해서 야, 돈 안 되는 거 정리해, 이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에이치디아이 메인 기판, 우리가 그 휴대폰에 그야말로 메인 기판입니다. 이거 사분이 돈 안 되니까 중국한테 안 되거든요. 정리 이미 해버렸고요. 그 다음에 올 십일월까지만 알에프피씨비, 이것도 주로 어디 쓰이냐 하면 카메라 모듈이라든지요, 아니면 오엘이디 패널하고 기판을 연결하는 그런 역할이거든요. 이것도 연간 한 오백억 정도 손실나기 때문에 이것도 올해 말로 정리한다 하는 거고요. 지금 제일 돈 되는 부분은 그다음 남아있는 건 이제 두 개만 남게 되는데요. 사업부가 이지비 ball grid array가 제일 지금 돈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한, 어, 패키징 기술 중에 최고급 난이도라 볼까요? 그래서 칩이 있으면요, 기판이 좀 더 큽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펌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씨피유라든지 지피유를 주로 하는데요. 어, 서버용이 좀 더 고부가 가치입니다만 이거는 일본의 이비덴, 음, 신코덴키가 쥐고 있는 데고요. 피씨용은 여러 군데가 하고 있습니다. 음, 물론 삼성전기도 앞으로 서버용 하겠죠. 그래서 이 집이 지금 뭐 아주, 음, 공급이 빡빡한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덕전자도 이 시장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건 상당히 투자가 적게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 chip scale package, 이거는 스마트폰용에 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칩과 기판이, 어, 크기가 같다, 작다 하는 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에 주로 쓰이죠.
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는 거는 우리 그 피씨로 치면 씨피유에 해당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핸드폰의 두뇌에 해당하는 건데요. 여기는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대덕전자 뭐 이런 데 하는데요. 그 일본 이비대는 안 돼서 철수를 했고, 대만의 유니마이크론은 작년 십이월에 불이 심하게 났죠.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기가 퀄컴 주문을 받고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chip scale package 이 부분도 공급이 좀 빠듯한 상황입니다. 어, 둘 다 지금 괜찮아요. 다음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영업이익이 일조가 넘을 정도로 이게 십억 단위거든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이 가장 호황이었어요. 그때는 엠엘씨씨가 정말 뭐 품귀 현상의 가격 폭등이라서 했는데 지금은 그것보다 더 좋을 상황입니다. 음, 근데 지금은 엠엘씨씨도 엠엘씨씨지만 좀 전에 ball grid array라든지 네, 씨에스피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세하고 있기 때문에 더 아, 다양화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 결론, 제 투자 의견은 네, 전체적으로 일본의 무라타하고 비교할 필요가 있어요. 무라타가 엠엘씨씨 세계 일 위인데요. 무라타가 피이알 한 이십 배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기가 지금 한 열다섯 배니까 좀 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수급이겠죠. 근데 기관들이 보면요, 최근에 칠월 오일부터 사고 있는데 칠월 지금 이렇게 산다 하면 대체로 아, 실적이 호전되는구나 감을 좀 잡은 것 같아요. 그러다가 지금 다시 코로나 확산되면서 대형주들이 아무래도 지금 좀 무거운 편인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삼성전기는 만약에 시장이 좀 안정되고 대형주가 좀 움직이는 장이 오면요, 제일 먼저 치고 올라갈 대형주다. 그래서 지금 대형주 중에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아이티 대형주 중에는 가장 매력도가 높다, 이렇게 보고요. 지금 업황을 보면 중기적으로는 뭐 수급만 괜찮다면요, 지난 연초의 고점도 한번 도전해 봄직한데, 음, 그래서 지금 우선은 네, 시장 안정대 대형주 흐름을 보시고요. 그리고 기관 매수가 꾸준하다 하면요, 제일 먼저 공략해 봄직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제 이런 기업들 자료가 꽉 차, 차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